개 동쪽 썰러 왔네 진짜.
와, 진짜 뭐라도 썰려고 했네, 상렬이.
와 이거. 아이고 진짜 씨발 이거.
아, 진짜 몰라.
야, 상렬이잖아.
진짜 몰랐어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자, 들어와. 들어와주세요.
야, 남상렬! 아, 모델비 내놔.
왜? 아, 모델 왜?
아, 뭐야 저거.
아, 뭐 모델비는 모델비야, 뭐 아니.
모델비 내놔, 이 상렬아.
그냥 마스크 하다 걸린 거야.
그럼 품 방 줘야죠 방.
어.
에?
네가 뭔데, 그 너 오래기.
왜?
오늘 터진 거 반 내놔.
어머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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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. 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마이크가 이건가 이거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저희 왔습니다.
아, 근데 형 어떻게 맨날 쉬다가 왜 오늘 안 쉬어요? 오늘 좀 오늘 아니 오늘 같은 날 좀
아니 씨, 언제 쉬었어?
그래, 타이밍 맞춰서 쉬어야지.
쉬어야죠. 타임 운도 1도 없어. 와 진짜.
와, 이거 찐상렬님이랑 다이다이 뜨면 어떡해.
아니 내가 오늘 올 줄 알았냐고.
그러니까
그런 거 다 다른 방송 보면서 연구했어야죠.
아, 어?
아.
맞지.
어.
아니 뭐 봉준이야 등에 업었다고 다 짰네 진짜. 니가 뭐, 니들이 뭔데?
예?
뭐라고?
니들이 뭔데?
너 나한테 몇 번 따였잖아.
자, 정윤종 씨는 잠깐 뒤로 돌아주세요.
저요?
뒤로 돌아주세요.
갑자기?
예. 네. 자, 일단은 영상 하나 보시고 가실게요.
에, 뒤로 돌아와 계세요.
아직 뒤로 계세요.
보시면 안 됩니다.
예.
영상 본다고?
네, 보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
누나 안녕하세요. 누나 왜 이렇게 이뻐요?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이상형이요? 키 185 이상.
예? 아니 저 얼평 좀 해주세요.
어머, 오빠 되게 잘생기셨네요.
아,
아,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네.
설마 남자는 아니겠지?
누굴 것 같은데?
누구지 이거?
그나마 네가 방송하면서 여자 BJ한테 좀 꽂힌 사람 있었어?
아니 없는데.
없었어? 자, 안대를 벗어주세요. 아, 왜? 어? 아니, 잠깐만, 내가 많은 정보를 얻지 못해가지고.
아, 나 그냥 한마디만 해도 돼요?
좀 앞으로 좀만 가실래요? 앞으로 이렇게.
아니, 나 한마디만 해도 돼요?
어.
상렬아 나랑 가자.
동쪽 썰러 왔네 진짜.
와, 진짜 뭐라도 썰려고 했네, 상렬이.
와 이거. 아이고 진짜 씨발 이거.
아, 진짜 몰라.
야, 상렬이잖아.
진짜 몰랐어.
039.
네? 아, 아, 귀여워.
진짜?
많은 정보를 얻지 못해가지고.
아, 나
<laughs>
앞으로 좀만 가실래요?
그냥 한마디만 해도 돼요?
앞으로. 나 윤슬님한테 나 아침부터 잠 안 자고 나 인스타 쪽지에다 나 다 보냈어. 나 몰라.
쪽 썰라.
근데 난 이것도 궁금해. 뭐? 왜 나왔어요?
아니 우리들이 같이 있는 거 몰랐어요?
아, 잠깐만요. 아, 저한테 네.
네?
우리들이 같이 있는 거 몰랐어요?
알았어요.
알았죠?
알았어요?
네, 알았어요.
아 뭐야 이거.
아, 근데 정윤종이랑 오메킴은 몰랐어.
근데 형 내가 순간적으로 진행해도 돼요?
어.
이게 재밌어.
아, 진짜?
진짜
아, 둘이가 뭐 있었다는 거지?
아 그러니까 이게 재밌어. 어?
개새끼야!
앉아봐 일단. 어.
아, 둘이 뭐 있었어?
상렬이가 이런 깜짝 쇼를 <laughs> 준비했는지 몰랐네. <laughs> 잘 지내셨어요?
네, 그때 소고기 사주신 거는 그거는 마지막 그 인사였나요?
네. <laughs> 예.
아 근데 둘 다 서로 막 방송 재밌게 했잖아. 좋은 추억.
맞아. 맞지. 나 깜짝.
좋은 추억 또.
와, 난 깜짝 놀랐네. 남상렬 씨, 야!
진짜 몰랐어.
남상현 개새끼야!
새끼야, 남상렬 뭐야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제가 AS 해드릴게요.
악수 한번 하시죠, 소리님.
네.
근데 진짜.
제가 AS 제가 꼭 하겠습니다.
근데 진짜.
그러면 이제 집에 가세요.
<laughs>
아, 되게 오래 기다리셨거든?
제2의 토마토.
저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, 근데.
아 얼마 기다렸어요?
한 제가 11시에 왔으니까.
아 11시에 왔다고요? 아니 이런 거 있으면 좀 나한테 말을 해줘야죠.
아, 그래. <laughs> 상렬이 내정자.
아 진짜로.
진짜 남순아, 진짜 성장하는 괴물 성계 남순이가 너다.
치기 쉽지 그냥.
진짜로 성장해야겠다 너.
아프리카 좀 많이 좀 알아보겠습니다.
진짜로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.
아, 네.
저 뭐지? 빨리 다.
안녕히 계세요.
네, 죄송합니다.
플래시, 오줌.
안녕히 계세요.
좀 되니까 또 맞아. 남순이 알아서 또 챙겨주니까.
근데 나중엔 꼭 챙겨드려야 돼 진짜.
썰렸냐?
아!
이거 다 뽑았고 빨리 쉬고 싶어서 꺼주하는 거야.
너희들 썰렸어? 어?
아, 봉순아.
썰릴 뻔했어
야, 마속은 해줘야지.
내가
우리.
이 씹새끼한테 당할 뻔했어.
썰릴 뻔했어 씨발.
봉순아. 아, 이 새끼한테 당할 뻔했어.
와 가까스로
방송각 1도 없어.
개새끼 0.00 1도 없어.
0.1도 없어. 와, 와,
아 진짜 겨우 살아났는데 나. 와.
내가 제 벌 봐줄게.
아니 씨, 아니 난 진짜 깜짝 놀란 게, 와 이게 윤슬이님이 맞나 싶었어. 아니 진짜로 난 깜짝 놀랐어. 썰라 그랬지 딱 말해.
아 진짜 몰랐어. 아 레알
아 그래요?
<laughs> 진짜로?
1도 몰랐어.
아 예.
아 썰라 그런 줄 알았지.
그럴 수 있죠, 그럴 수 있죠.
그러대 진짜. 와 이 시청자 안 겹치니까 진짜 몰랐네 이거 진짜.
아. 진짜
그만해 개새끼야! 그만해.
진짜로 이거는 진짜 분배 한번 해.
아, 남 탓할 게 아니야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자, 이건 아 너무 미안하고 몰라 진짜 몰랐다는 게 다가 아니라 어?
아 괜찮아. 다음 컨텐츠 내놔. 다음 컨텐츠 내놔라고.
웃음 내놔!
알았어, 끝. 이제 웃음 내놔.
그 이제 해. 이제 컨텐츠 하자.
그래서 뭔데 이제?
이제 가자.
<laughs>
뭔데? 네가 뭐 왼팔이니 뭐 네가 오른팔이니. 오늘 보니까는 대단하신 게 낮방송 10,000명 찍으시던데.
아, 나 요즘 상렬이 자주 따.
와. 그래. 아
현 시점으로 말해야 돼. 컨텐츠 하나 딱 짜. 남자 한 명 불러야 돼. 누구 부를 거야?
미안한데 강은호 부를 건데. <laughs> 아니 근데 너희들은 이제 많이 커서, 아 너희들은 많이 컸잖아 둘은.
어?
아, 야
네.
너희들은 많이 컸으니까.
생각났다. 봉파리 총판권 가져가자. 총판권. 총판 몰라? 총판을?
그런데?
이 새끼 토토충이네.
<laughs> 왜? 아, 그쪽 언어야?
총판.
아, 그쪽 언어야?
이 새끼 토토충이네.
아, 봉파리 총판권.
아니 말해봐봐 뭔데.
어. 아, 이게 아니 이게 뭐 봉파리를 많이 하잖아.
아, 그렇지.
봉프리카잖아.
요즘 맞지.
봉프리카인데 철 지새끼들이 하잖아.
맞지.
맞아.
맞지, 맞지.
그 너 봉라인 많잖아.
맞지.
그렇지.
그러니까 약간 봉파리 대장 느낌으로.
약간 대장 그 네가 총판권 쥐어주는 거지. 총판을 누가 제일.
너 승! 밥 갖고 와. <laughs> 아, 씨발 됐어. 밥 갖고 와.
아, 나다!
아.
오, 오, 진짜 많네?
아. 아니 그 제주도 <laughs> 언제 갈 건데요? 맨날 간다고 간다고만 했고 진짜로. 다음 주에 진짜 가요? 아 정말 레알로? 그럼 진짜.
둘이 가는 거야? 어.
또 누구 있어요?
너도 제주도 비슷하지 않았어? 원하요 둘이서. 아, 왜 다 제주도로 가? 그렇게 시작되는 거야?
형.
아, 왜 다 제주도로 가? 왜?
아, 형.
네가 알려줬지 씨박 새끼야.
아니, 형.
너지 제주도 가라고. 왜?
아니, 형.
왜?
아니.
그 전이야 개새끼야.
저 나갔다 올게요 씨박 새끼.
아, 이 새끼들 진짜 씨발.
아 똑바로.
아니, 저 뭐하는 새끼야 진짜로.
아, 진짜 근데 왜 이렇게 아는 게 없어?
아니 그러니까.
아, 진짜 모르는 것 같은데? 아, 진짜 모르는 것 같은데?
진짜 몰라. 아니, 몰라서 나한테 계속 막 빈대 타냐고 물어봤잖아 진짜로.
그러니까.